지난 23일 청와대 대변인은 협치 내각을 구성할 의사가 있다고 했습니다. 협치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정권이 내려주는 시혜도 아닙니다. 협치는 국민의 지상명령입니다. 그래서 바른미래당은 문재인 정부 출범 때부터 줄곧 협치를 주장해왔으며 그 내용에 있어서도 매우 구체적으로 언급했습니다. 바른미래당의 협치 의지는 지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청와대발 협치 발언에 대해서는 분명히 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저희 바른미래당은 협치 내각의 제안 배경이나 취지를 대통령으로부터 직접 또는 대통령을 대신하는 비서실장이나 정무수석으로부터 직접 듣지 못하고 청와대 대변인 발언을 언론 보도를 통해 접했습니다. 이것이 올바른 소통 방식이고 협치의 진정성 있는 태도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청와대 행태와 전혀 다를 바 없습니다. 둘째, 협치 제안이 개혁 입법을 위해서라면 쌍수를 들고 환영합니다. 다만 청와대와 여당의 관심 법안만을 협치 테이블에 올려놓아서는 안 됩니다. 만악의 근원인 제왕적 대통령제를 청산하는 개헌, 국민이 만들어준 다당제를 제도화해서 적대적 양당제를 청산하는 선거제도 개혁, 경제와 민생을 살려낼 규제개혁과 노동개혁, 재벌개혁, 민생개혁, 그리고 방송의 공정성과 독립성을 위한 방송법, 그리고 청와대 내부와 대통령 친인척 비리를 예방할 특별감찰관법 개정 등 그동안 제기된 각종 개혁 과제들을 광범위하게 협의해야 합니다. 또한 협치의 필요성을 절감했기 때문이라면 협치에 대한 인식과 철학부터 갖춰야 합니다. 협치는 양보와 타협을 전제로 합니다. 그동안 청와대는 모든 것을 이미 다 정해서 발표해놓고 국회는 협력해라, 야당은 따라오라 이런 식이었습니다. 그것은 협치가 아니라 협박입니다. 셋째, 협치는 그 자체로 하면 되는 것이지 내각 구성과 연결시킬 것이 아닙니다. 장관 자리 하나 주지 않아서 협치가 되지 않느냐 호도해서는 안 됩니다. 바른미래당은 1년 넘게 협치를 주장해 오면서 단 한 번도 협치를 자리와 연계시키거나 얘기한 적 없습니다. 장관 자리에 관계없이 바른미래당은 협치에 진정성 있게 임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협치의 진정한 완성은 협치의 제도화를 이루는 것이며 그 유일한 방법은 선거제도 개혁입니다. 청와대가 진정한 협치를 바라고 항구적인 협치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는 진정성과 의지가 있다면 지금 즉시 선거제도 개혁을 위한 논의에 적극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야당과 국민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청와대가 자영업 비서관, 혁신 비서관, 업무조정 비서관 신설을 골자로 하는 조직 개편안을 단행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대한 청와대 비서진을 축소해서 허리띠를 졸라매겠다는 소식은 들리지 않습니다. 자영업자 소상공인 비서관이 없어서 자영업자들이 파탄 지경에 이르고 소상공인들이 몰락위기에 빠져 절규하는 것입니까? 이들이 청와대 비서관 신설해달라고 요구했습니까? 혁신 비서관이 없어서 혁신이 안 되고 있는 것입니까? 업무조정 비서관이 없어서 청와대와 내각 간의 업무조정이 안 되고 있습니까? 얼토당토 않는 명분으로 국민을 우롱해서는 안 됩니다. 자영업 비서관이 있으면 지금 자영업자들이 나를 잡아가라며 절규하는 것을 무마시킬 수 있습니까? 최근 청와대가 협치를 언급했었는데 만약 야당과 협치가 지지부진하면 협치 비서관도 따로 두실 겁니까? 지금 청와대는 대통령 비서들이 국정 운영을 좌지우지하며 총리와 장관 패싱이 일상화됐습니다. 그럴 것이라면 힘겨운 청문회를 거쳐가면서 총리와 장관들은 무엇하러 임명했습니까? 법률상 권한도 없고 청문회를 거친 자리도 아닌 청와대 비서진이 내각을 통할하는 무소불위 권력을 행사하는 것은 민주주의의 엄격한 요청인 책임 정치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이미 문재인 정부 청와대는 비대해질 대로 비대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청와대 정부라는 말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금년 대통령 비서실 예산은 역대 최대인 899억 원에 이릅니다. 비서진 규모는 또 어떻습니까? 우리보다 인구는 거의 7배, 경제 규모는 12배 가까이 많은 미국 백악관의 비서실 규모보다 약 70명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청와대 비서진을 더 키우겠다는 것은 청와대 권력을 더 확장하겠다는 것입니다. 정치학계에서조차 문재인 대통령 국정운영의 가장 큰 문제로 책임정부 공약 내팽개치고 청와대 정부를 만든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바라는 학자들의 고언을 깊이 받아들이십시오. 청와대 비서진은 대폭 줄이고 비서 본연의 업무에만 매진하도록 해야 합니다. 처음 약속하신 대로 책임 총리, 책임 장관에 의해 국정을 운영하도록 문재인 대통령께 다시 한번 요구드립니다.